안녕하십니까. 이네오 모레타입니다. 한국현대고전읽기라는 이름으로 유병화 교수님의 법철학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플라톤인데요. 이 플라톤은요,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가 죽을 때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꽤 나이가 든 상태죠. 근데 이 플라톤은 오늘날로 보면은 다이아몬드 수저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왕족 출신이었고 어머니는 원로원의, 그러니까 외가 쪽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원로원의 멤버였어요. 어, 그 정도로 다이아몬드 수저에 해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톤은 소크라테스가 죽을 때의 어떤 상황을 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 당시에 소크라테스가 죽을 당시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배심원제 또 민주주의에 의한 그러한 재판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대중의 어떤 선동에 의해서 민주주의가 움직이고 그래서 진실과 진리가 외면되고 오히려 왜곡과 선동이 승리하는 걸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플라톤은 민주주의에 대해서 아주 안 좋은 감정을 갖게 됩니다. 이 플라톤은 이 아리스토, 소크라테스가 사망한 다음에 그 정치적 영향력이 자기에게도 오리라고 예상을 하고 잠시 다른 폴리스로 몸을 피하게 되는데요. 근데 그 폴리스는 일종의 독재국가였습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이 플라톤은 다시 이제 자기의 윤리적, 철학적 주장을 하게 된다. 요까지 여러분들이 아시고 이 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플라톤은요, 정치적인 활동을 하는 것보다 어, 후손에 대한 교육을 굉장히 중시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교육을 왜 중시했는가는 뒤에 이제 쭉 읽어보면 나오는데요. 일단은 플라톤은 정치적 활동보다는 교육을 굉장히 중시했고, 그래서 학생들을 모아서 수학이나 천문학이나 윤리학 등을 교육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서양에서 대학의, 대학의 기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 플라톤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곳을 아카데미아라고 했는데, 이 아카데미아라는 것이 바로 플라톤의 집을 부르는 명칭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 아카데미 그러면 요즘은 대학 혹은 연구, 어, 학회 뭐 이런 식으로 사용되지, 그죠? 그게 바로 이제 이 아카데미아에서부터 출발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소피스트들이 실용적인 이익을 위해서 학문을 왜곡하고, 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그런 상황에 대응해서 플라톤은 후손들에게 진정한 진리를 볼 수 있도록 교육시키는 것, 이것을 중시했다라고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평생을 후손들을 교육하는 형태로 살았고 독신으로 살았고, 그래서 팔십일 세에 홀로 세상을 떠났다, 이렇게 돼 있네요.
플라톤이 적은 책은 거의 남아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플라톤이 강연 중에 강연했던 것은 자료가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역으로 아리스토텔레스는 강연에서 강연했던 그 자료가 거의 대부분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지금 남아있는 자료로 보면 어, 그렇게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플라톤이 적었던 이 교재들이 쭉 지금 적혀 있는데요. 이제 소크라테스 시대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소크라테스 시기에 플라톤의 저작물들은 대체로 소크라테스의 포인트를 두고 저작을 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과도기, 성숙기 이렇게 해서 이 플라톤의 저서를 크게 나누어서 이 책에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게 이제 법철학이니까 플라톤의 법철학, 법이론은 어땠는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줄 건 거 보면 플라톤의 이론은 먼저 이상적인 국가에서 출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플라톤은 어, 이 세계를 현실 세계와 그 다음에 이데아 세계 이렇게 나누어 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컴퓨터를 사서 어, 컴퓨터가 뭐 이렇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직도 연애 중이라면 아니 남자가 뭐 이래 여자가 뭐 이래 이렇게 할 거고, 혼인을 했다면 아내가 뭐 이래 남편이 뭐 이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내가 뭐 이래 남편이 뭐 이래 라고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 머릿속에는 아내와 남편의 완전한 모습에 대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플라톤은 이데아라고 합니다. 어, 이, 그렇기 때문에 모든, 눈에 보이는 모든 어떤 사물이나 상황에 어, 해당하는 이데아가 각각 존재하고, 현실은 어, 불완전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아내나 남편은 불완전하고, 내 머릿속에 있는 완전한 아내와 완전한 남편이 진정한 진리고, 그래서 우리는 그 진정한 진리에 따라가야 되는 숙명에 놓여 있는 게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 사람의 그 이분법적 세계관인데요. 이 사람은 국가도 그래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 이론은 이상적인 국가에서 출발한다. 즉 법이론은 이상적인 국가부터 출발하는데, 결국에는 이 사람은 국가도 이데아적 국가가 있다고 봤던 겁니다. 그러면 플라톤이 봤던 이데아적 국가는 민주주의가 아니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민주주의를 얘는 굉장히 싫어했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적인 국가는 현명한 사람이 통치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성원의 대표가 아니고 현명한 사람이 통치하는 게 그, 어, 진리다. 완전한 이상적인 국가다. 이렇게 봤다는 겁니다. 이 현명한 사람을 이제 한자로 얘기하면 현명한 철자를 써요. 현명한 철자. 그래서 철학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때 철학자는 그야말로 오늘날 철학자가 아니고 현명한 사람을 뜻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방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어를 하는 사람, 국방 담당하는 사람, 그 다음에 생산에 종사하는 사람, 이 세 부류로 이 사람은 나누어서 각각의 부류가 나름대로 제 역할을 다 하면서 이 철학자의 지혜를 따라서 행동할 때 이상적인 국가가 온다. 뭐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이 사람의 이상적인 국가관인데, 어쨌든 간에 플라톤의 이론은 먼저 이상적인 국가에서 출발한다고 봐요. 이상적인 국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치가나 혹은 법률가가 해야 할 일은 올바른 법을 추구하는 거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철학자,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이 나라를 통치해야 되는데 그 현명한 사람이 법을 다룰 때는 정의로운 법의, 법이 뭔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얘기하면 쭉 읽어보면 이 플라톤에 있어서 법은 항상 올바른 것이며 올바르지 않은 것은 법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죠. 바로 윗장에 다시 읽어보면 정치가가 해야 할 일은 올바른 법을 추구하는 것인데, 에, 그런데 이 올바른 어, 법은 항상 올바른 것이며 올바르지 않은 법은 법이 아니다. 이게 이제 조금 이해가 안 될 텐데요. 그럼 이 사람은 독재자가 법을 만들었던 그렇지 않던 항상 법은 올바른 것인가? 어, 이렇게 이제 읽히도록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플라톤은 이 올바른 법만이 법이라는 겁니다. 올바른 법만이 법이고, 그래서 올바르지 않은 법은 법이라고 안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은 늘 올바른 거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지금 어딘가에 떠도는 올바르지 않은 법은 법으로 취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역으로 얘기하면은 지금 법이라는 것 자체는 올바른 거다. 이렇게 되는 이런 말입니다. 어, 그리고 법률가의 일부는 제정법규를 인식하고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어떤 형태로든 만들어진 법을 그걸 적용하는 것이 정치가나 법률가가 해야 될 게 아니고 뭐가 정의로운 법인지를 다시 찾아내는 것이 현명한 법률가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플라톤에 의하면 법의 목적은 선을 추구하는 거다. 어, 그리, 그리고 어, 선이라는 것은 정의를 말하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계속 동어 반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가 사회적 관계만을 대상으로 하는데 반해서 어, 이 플라톤의 정의는 개인적 내면 관계도 대상으로 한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보통 오늘날에는 개인은 개인 윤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에 관한 윤리죠. 그런데 그러면은 사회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윤리도 있겠죠. 이걸 정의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윤리는 개인 윤리대로 따로 있고 사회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를 따로 떼서 정의, 그걸 정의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정의라는 것은 사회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의 기준입니다.
아, 그게 이제 바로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을 한 개념인데, 그런데 플라톤은 정의라고 했을 때는 인간의 내면에 예, 나는 어떤 인간이 돼야지라는 것도 정의고, 그 다음에 사회가 어떻게 돼야 되라는 것도 정의인데, 아, 그걸 같이 봤다는 건데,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따로따로 있는 걸 같이 봤다는 얘기가 아니고, 개인이 어떠냐의 어떤 정의가 잘 갖추어져야 사회의 정의도 이루어진다 해서 연결되어 있는 걸로 봐서, 개념은 따로인데 용어만 같이 쓴 게 아니고 이 개념이 붙어 있는 걸로 봤어요. 그래서 개인의 어떤 윤리성, 정의가 잘 갖추어지면 사회적 정의도 잘 갖추어진다. 그러면은 개인의 정의는 뭔가 하면은, 개인은 감각이나 어떤 욕구에 의해서 이 소피스트들처럼 얘기하는 대로 우 따라가는 그런 개인은 정의롭지 못한 개인이라는 거예요. 개, 개인에게 정의는 이성을 잘 발휘해서 어떤 게 진리다라는 이데아를 스스로 만들고, 그 진리라는 이데아에, 이성적 이데아에 따라서 자신의 욕구를 잘 조절하는 인간, 이것을 이성적 인간으로 봤습니다. 이것을 이상적 인간으로 보고, 이런 이상적 인간이 국가에 나아갔을 때, 그랬을 때 국가의 어떤 정의나 이상적인 것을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스스로가 잘 조절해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개인 윤리와 어, 사회윤리가 같은 걸로 보고 모두 이 이름을 정의라고 붙이고, 그래서 이 사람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정의로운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 교육이, 개인적 교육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평생을 교육에 몸바쳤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십사 페이지를 보는데요. 이십사 페이지는 어, 개인은 국가 구성원으로서의 삶을 영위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의 어떤 정의가 잘 갖추어지면 국가의 정의도 나타나게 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면 플라톤이 교육을 절대적으로 강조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고, 개인의 내면에서 이 이성을 바탕으로 한 균형이 잘 실현되어야 국가의 정의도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